A S M R. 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A S M R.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책을 읽어볼게요. 살다 보면 힘든 일이 더 많기 마련이다. 때로는 왜 나에게만 이런 고통을 주느냐고 신에게 원망을 하고 싶을 때도 있으리라. 그러나 고통스러운 때일수록 그 고통은 영혼을 닦기 위한 시련이라고 생각해야 한다. 고통이란 자기 자신의 인간성을 단련하기 위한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이다. 시련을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야말로 제한된 인생을 정말 자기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다. 현세는 마음을 쌓아가라고 주어진 기간이며 영혼을 닦기 위한 수양의 장이다. 인간이 살아가는 의미와 인생의 가치는 마음을 쌓고 영혼을 연마하는 것에 있다. 영혼은 삶의 방식에 따라 깨끗해질 수도 있고 더러워질 수도 있다. 우리의 마음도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따라 높이 쌓을 수도 있고 밑바닥으로 가라앉을 수도 있다. 철학이 부족하고 인격이 미숙하면 제 아무리 재능이 뛰어난 사람이라도 재능은 있어도 덕이 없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피할 수 없으며 자신의 능력을 올바른 방향으로 펼칠 수 없게 되어 잘못된 길로 빠진다. 그렇다면 어떠한 철학이 필요한가? 기준은 다름 아닌 인간으로서 올바른지의 여부이다. 거짓말하지 않기, 타인에게 피해주지 않기, 정직하게 행동하기, 욕심부리지 않기, 자기 것만 생각하지 않기 등 나의 성공의 이유를 댄다면 단지 그 이유뿐이다. 나의 재능은 부족했을지 모르지만 무슨 일을 하든지 인간으로서 올바른 것을 추구한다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지침에 따라 행동했다. 한 가지 일에 깊이 열중하는 사람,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은 그 하루하루의 정진을 통해 저절로 영혼이 닦여지고 깊이 있는 인격을 형성하게 된다. 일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열심히 혼을 다해 일하는 것, 그것만으로 족하다. 우직하다고 느낄 만큼 삶을 지속하면 평범한 인물도 비범한 인물로 바뀐다. 진취적이고 건설적인 마음, 감사하는 마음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협력하는 마음, 밝고 긍정적인 마음, 선의가 가득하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친절한 마음, 아낌없이 노력하는 마음, 만족을 알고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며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는 마음. 인생은 마음의 그린 대로 이루어진다. 강력하게 생각하는 것이 현실로 나타난다. 좋은 생각을 가진 사람에게는 좋은 인생이 펼쳐진다. 순수하고 맑은 마음은 인간으로서의 삶의 방식을 생각하기 이전에 가져야 할 대전제이다. 왜냐하면 깨끗한 마음, 특히 세상을 위하고 다른 사람을 위하는 마음은 우주가 원래 지니고 있는 의지이기 때문이다. 모두를 생각하는 이타심과 사랑의 마음으로 노력을 지속하면 자연히 우주의 흐름을 타게 되고 멋진 인생도 누릴 수 있게 된다. 우주가 가진 의지는 사랑과 진실, 조화로 가득 차 있으며 모든 만물에 공평하게 적용된다.
이 세계에는, 아니 이 우주의 어딘가에는 지혜의 창고 같은 장소가 있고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창고에 쌓인 지혜를 새로운 발상이나 아이디어 혹은 창조력으로 꺼내서 사용하는 것은 아닐까. 신이나 우주는 그 지혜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줌으로써 인류의 기술을 진보시키고 문명을 발달시켰다고 할 수 있다. 그렇다면 그 창고의 문을 열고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 방법으로는 역시 불타는 정열과 진지하고도 끊임없는 노력밖에 없다. 신은 무언가를 얻고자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에게 갈 길을 알려주기 위해 지혜의 창고에서 한 줄기 광명을 비추어 준다. 지혜의 창고는 어디까지나 내가 만들어낸 말이다. 이를 우주의 섭리 혹은 창조주의 예지 등으로 바꿔 생각해도 좋다. 어쨌든 그 위대한 제안은 인류를 끊임없이 성장, 발전하도록 유도해왔다. 생각해보면 내가 가진 능력이나 내가 맡고 있는 역할, 그것이 전적으로 나만의 소유일 까닭은 어디에도 없다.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다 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고 불합리할 것도 없다. 또한 지금까지 내가 이룬 모든 것들은 다른 사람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다. 그것들은 모두 어쩌다가 나에게 주어진 것이었으며 나는 그것을 갈고 닦는 노력을 했을 뿐이다. 나는 그 어떤 사람의 재능도 하늘로부터 받은 것, 아니 빌린 것일 뿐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아무리 뛰어난 능력도 그것이 만들어낸 성과도 나에게 속한 나의 것이 아니다. 재능이나 수훈을 사유화하거나 독점하지 말고 그것을 인류와 사회를 위해 사용하라.
누구에게도 지지 않게 노력하라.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연구하고 노력하라. 또한 그것을 한결같이 지속하라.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라. 겸허한 마음이 행복을 부르며 영혼을 정화시킨다. 날마다 반성하라. 매일매일 자신의 행동과 마음가짐을 점검하라. 살아있는 것에 대해 감사하라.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함을 느끼고 아무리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 남을 위해 선행하라. 선을 행하고 다른 사람을 위하며 남을 배려하는 말과 행동을 마음에 새기라. 선행을 쌓은 사람에게는 반드시 좋은 보답이 있기 마련이다. 감성적인 고민을 하지 말라. 항상 불평만 말하고 쓸데없는 걱정에 사로잡히거나 고민하지 말라. 그보다는 후회하지 않을 만큼 전심전력을 기울여 몰두하라. 현재 자신이 살아가고 있는 자신을 살게 해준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품는 것이 정신을 고양시키고 운명을 밝히는 첫걸음이다. 힘든 일이 있으면 성장할 기회를 부여받은 것이므로 감사하고, 행운이 있으면 더욱 감사하며 어쩔 수 없어도 감사하다. 감사는 만족에서 생겨나는 것이며 부족이나 불만에서는 나올 수 없는 마음이다. 성공을 하거나 성공을 지속시키기 위해서는 바라는 것이나 열의가 반드시 밝고 깨끗해야 한다. 우선 사심을 없애고 밝고 깨끗한 마음으로 생각하라. 그러한 생각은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다.
끊임없는 정진 없이 명인의 경지에 도달한 사람은 없다. 자신의 일을 진정으로 좋아하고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만큼 노력을 쏟으며 정성과 영혼을 깃들여 일에 전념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생의 의미와 가치를 알 수 있고 동시에 마음을 수양하고 인격을 연마하여 인생의 진리를 체득할 수 있다. 동기가 선하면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다. 손해보는 것이 이득이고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새로운 시대에는 보다 상대방을 잘 되게 하고 싶고 보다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하는 배려와 사랑을 근간으로 한 이타의 문명이 개화할 수 있을 것이다. 그것이 어떤 형태와 내용이 될지 지금으로서는 잘 알 수 없으며 그것이야말로 이루어질 수 없는 먼 이야기로 한낱 일장춘몽으로 끝나버릴 수도 있다. 그러나 거기까지 도달하는 것 자체보다도 거기까지 도달하고자 노력하는 자세가 더욱 중요하다. 그렇게 노력하는 하루하루가 우리들의 마음을 연마하여 높아, 높여준다. 나는 경험을 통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주에는 물질도 생명체와 같이 여겨 모든 것을 살아있게 하는 조용하면서도 강인한 의식, 생각, 사랑, 힘, 에너지와 같은 것이 확실하게 있다고 느끼게 되었다. 그것은 무한의 공간에 편재하면서 모든 생명력의 근원이 되며 탄생, 성장, 소멸을 주관한다.
또한 존재하는 모든 물건과 생물 그리고 상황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의 모체이자 동력이다. 우주의 의지, something great, 창조주의 보이지 않는 손 등 가리키는 말은 어떻든 상관없다. 과학의 범주에서 측정할 수 없는 알 수 없는 힘과 지혜의 존재를 믿고 날마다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그것은 인생의 성패를 결정할 뿐만 아니라 인간이 가진 방만함과 악을 없애고 겸허의 덕과 선을 지닐 수 있게 해준다. 우주에는 창조주의 손과 같은 생명의 에너지가 존재하고 있으며 모든 만물에 끊임없이 명을 불어넣고 있다. 그것은 모든 존재를 살아있게 하는 우주의 사랑과 힘의 표출이기도 하다. 우리 인류는 그러한 위대한 존재로부터 생명력을 빌어 사용하고 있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고 할 수 있다. 재난이 있으면 절망하지 말고 기뻐해야 합니다. 재난으로 지금까지 영혼에 달라붙어 있던 업이 없어지니까요. 세상으로부터 받은 비판도 하늘이 내린 시련으로 겸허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다. 그 어떤 위로의 말에도 견줄 수 없는 최고의 가르침을 받은 나는 삶의 의미 그리고 그 내면 깊숙한 곳에 닿아있는 위대한 진리까지 배울 수 있었다. 나 역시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인간이 원래부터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 어떤 존재가 아니라 어떤 존재가 어떠, 어쩌다가 나라는 인간의 모습을 띠게 된 것에 불과한 것일 수 있다. 교세라나 케이디디아이라는 기업을 창업한 것도 반드시 내가 했어야 할 일이 아닌 어쩌다가 하늘에서 내려준 그 역할을 내가 연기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나 자신을 비롯하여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각각 주어진 숭고한 사명을 이해하고 인간으로서 올바른 것을 지켜나가는 삶의 방식을 따른다면 반드시 밝은 빛이 비치는 여명을 맞이할 수 있을 것이라고 굳게 믿는다.
카르마 경영 이나모리 가즈오. 여러분과 함께 책을 읽어봤는데요. 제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읽기 시작한 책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유명 씨이오에게 이 책을 추천받았는데요. 이 책을 읽고 제가 마음에 드는 부분을 펜으로 표기해놓고 그리고 더 마음에 드는 부분은 접어놓기도 하면서 여러 번 읽은 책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맑고 높고 위대하고 밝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에 이 책의 문구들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책 읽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같이 읽어드릴 책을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